이야, 주주님들 진짜 국내 증시 너무하다 싶을 정도로 매일매일 빠지기만 하는 모습이네요. 지난 칠월 고점부터 빠지기 시작해서 사 개월째 내리 빠지고 있는 상황으로 모두들 지쳐 있으실 것 같은데요. 지금 삼 분기 실적 발표 시즌인데 대부분 기업들이 생각보다 기대했던 실적치 대비해서 미달된 모습들을 보여주니까 실망 매물이 나오는 흐름입니다. 특히 대외 환경적으로 보았을 때도 트럼프 전 대통령의 재집권이 결정되면서 트럼프 트레이드에 대한 수급이 쏠리고 있는 것도 한몫하고 있네요. 근데 제가 봤을 때는 어느 정도 삼 분기 실적이 조금 컨센 대비해서는 하향하는 흐름이 나왔지만 이월 되면서 실적 바닥기가 나올 사 분기부터는 반등을 기대할 만한 것으로 보이고 있고요. 트럼프 트레이드도 지금 단기 변동성이 들어오면서 수급이 쏠리는 모습들이 나타나고 있는데 미장과 비트코인 그리고 국장에서는 조선원전 방산 얘네들이 가고 있잖아요. 이러한 쏠림 현상은 결국에는 가격 이상 현상이 나오면서 크게 오르면 차익이 나오게 돼 있거든요. 그때부터 정상화가 시작될 테니 그 흐름을 조금 기다려준다면 다시 시장에서 기회를 잡고 있는 사람들에게 흐름이 돌아올 것 같습니다. 이때가 기본적 분석을 통해서 경제적 자유를 달성하기 위한 투자자들의 타이밍이라고 봐야 되고요. 우리 투자자분들 경제적 자유를 달성하기 위해서 투자를 하시는 부분인 만큼 오늘도 제가 앞장서서 구독자님들 계좌에 수익 빵빵하게 쌓을 수 있는 종목 분석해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시작합니다. 안녕하세요. 당신의 하루에 꼭 필요한 투자 파트너 니즈원입니다. 오늘은 삼 분기 실적 발표 후 주가의 하락이 매우 비정상적으로 강하게 나오고 있는 종목을 하나 가져왔습니다. 에프엔에프라는 종목이고요. 의류산업에서 명실상부 대장주의 역할을 해주고 있는 종목이죠. 제가 영상으로도 업로드 드리면서 몇 번 소개해드린 종목인데 실적 발표 후에 실망감에 의해서 십 퍼센트 하락이 나와 재차 분석해드리려고 합니다. 우선은 동사는 의류업계인 만큼 겨울부터 고단가, 고수익 아이템의 판매가 시작되는 성수기 시즌이겠죠. 삼 분기부터는 겨울 의류 판매가 들어가는 만큼 실적의 바닥일 것이라는 기대감이 있었던 종목인데요. 하지만 발표한 삼 분기 실적의 수치를 좀 보면요. 매출은 사천오백십억, 영업이익은 천팔십삼억을 발표를 했고요. 부진한 수준인 전년도 대비 각각 십 퍼센트에서 삼십 퍼센트 정도의 감소세가 나타나 실망감을 안겨준 상황입니다. 근데 우리만 해도 의류업계에 이러한 실망감이 나올 것이라는 것을 어느 정도 예상을 했잖아요. 투자자들이 이거에 대해서 실망하는 것을 그래도 이해는 하는 편인데 당일 주가가 이렇게 십 퍼센트 하락이 나오는 거는 너무 과도한 수준으로 보이는 수치인 것 같습니다. 그 이유는 지난 영상에서도 올해 기후 이상 현상으로 인해서 십일월 중순인 지금까지도 더위가 느껴지는 상황이다라는 점을 말씀을 드렸죠. 그렇다 보니까 에프더블유 시즌 아이템들의 판매가 지연되고 있고 그에 따른 삼 분기 성수기 실적이 지연되면서 실적이 저조할 것이라는 것을 우리는 알고 있었던 상황인데요. 이에 지금 주가는 십 퍼센트대의 하락이 나오고 있다고 보시면 되겠고요. 과도한 수준의 하락이라고 좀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늘 이 종목은 재차 기회로 활용이 가능한 종목이기 때문에 다시 한번 더 분석을 해드리는 거고요. 그럼 차트를 한번 보겠습니다. 먼저 동사는 상장 이후 주가 흐름이 매우 강력한 상승이 나와주면서 지금은 지속적인 하락이 나와주고 있는 상황인데요. 그나마 최근 강력한 거래량을 이렇게 동반하는 상승이 한번 나와주면서 기준봉을 세워놓은 상황이고요. 그 이후부터는 지금 반등이 나오면서 한번 다시금 상승 추세로 돌리려는 시도를 보여주고 있었던 상황입니다. 지금 이 자리가 이평선이 수렴이 되어 있는 만큼 중요한 확산 divergence가 나올 수 있는 그러한 기술적 상황이었는데요. 지난주 금요일 중요한 매물대였던 여기 육만 원대를 이탈을 해주면서 이평선들도 지금 하향 추세로 전환되는 흐름이 나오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에 따라서 지금 지지선 이탈과 함께 삼 분기 실적 실망감이 더해져 강력한 십 퍼센트대 하락이 나오고 있는데요. 결국 지금 동사의 주가가 상승 추세로의 중요한 반등을 만들어내기 위해서는 육만 원에서 칠만 오천 원 구간의 박스권을 뚫어줘야 하는 상황인데요. 이번에 박스권 하단 육만 원을 하향 이탈하면서 단기적인 추세 상단 돌파는 조금 더 시기가 지연된 모습이고요. 이는 실적이 지연된 만큼 당연한 수순인 만큼 오히려 매집의 기회로 활용하는 흐름으로 체크를 해 나가야겠습니다. 리스크 관리는 최저점인 사만 칠천백오십 원 부근을 잡고 대응을 하면 되겠고요. 중요한 건 이미 육만 원 이하부터는 매물대가 거의 없는 상황이거든요. 상장 이후 처음 온 금액대이기 때문에 매물대가 거의 없는 상황이다라는 점 우리가 참고를 하면 되겠고요. 매물대가 거의 없는 상황인 만큼 크지 않은 거래 대금에도 주가는 앞으로도 강력하게 움직일 수 있겠습니다. 제가 지난번 대주주 비중에 대해서도 중요한 포인트라고 말씀을 좀 드렸었는데요. 지금 대주주들이 육십삼 퍼센트를 보유를 하고 있고 브이아이피 자산운용은 육 점 육오 퍼센트, 국민연금공단은 육 점 삼 퍼센트를 보유를 하면서 대략 팔십 퍼센트 정도의 물량이 잠겨 있다고 말씀을 드렸는데요. 이 잠겨 있는 물량이 있다 보니까 적은 거래 대금에도 주가는 크게 움직일 수 있다 안내를 드렸는데, 하필이면 이번에 하향 이탈이 이렇게 나오면서 주가가 하방으로 좀 크게 움직이는 모습이 나타나 주었습니다. 단 이러한 부분은 상승으로의 되돌림이 나올 때도 마찬가지로 강력한 상승 양봉으로 만들어질 수 있다는 점을 기억해두면 되고요. 지금부터는 기대감들이 나타나줘야 동사 주가 반등에 대한 실마리를 만들어낼 수 있는 상황입니다. 기존 투자자들은 이미 다 손실권에 들어와 있는 만큼 신규 매물대들이 들어와줘야 되고요. 최대한 빠르게 오일선을 회복해주면서 다시금 재차 상승 추세로 돌려주는 흐름이 나와줘야 되는데, 그렇게만 된다면 어느 종목보다 빠르게 상승 추세로의 반등이 나와줄 수가 있겠습니다. 그럼 지금부터는 에프엔에프의 사 분기 이후부터의 실적 기대감에 대한 내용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지금 주가 흐름은 단기 하향 추세가 나오고 있고 삼 분기 실적 실망감이 이미 반영돼 있는 상황이잖아요. 그만큼 우리는 앞으로의 호재거리에 대해 기대를 좀 해봐야겠고요. 먼저 사 분기부터는 확실하게 더욱 많은 양의 에프더블유 시즌 아이템들이 판매로 이어질 만큼 실적에 대한 반등은 우리가 기대를 좀 해봐야 되는 상황일 것 같고요. 지금 전반적으로 내수 부진과 중국 시장 부진이 에프엔에프에는 가장 큰 우려감으로 봐야 되는데, 국내 부진은 쉽사리 회복하기에는 어려운 환경이 지속될 수가 있거든요. 국내 증시가 이렇게 좋지 않으면 사실상 천오백만 개인 투자자들의 지갑은 닫힐 수밖에 없어서 좋지는 않은 상황이고요. 다만 디스인플레이션 효과로 물가가 어느 정도 안정화가 되어가고 있는 만큼 소비 여력은 살아날 수가 있는 상황이고요. 최근 들어서 인하되고 있는 금리로 인해 금융비용 부담 완화가 결국에는 또 소비 여력을 한 번 더 살려낼 수가 있는데요. 이러한 흐름에 초점을 맞춰서 기대감을 어느 정도 걸어보면 좋을 것 같고요. 이것보다 더 중요한 것은 동사는 이제 중국의 매출 비중이 큰 기업인 만큼 앞으로 중국 시장의 흐름이 매우 중요한 투자 포인트죠. 지난주 전인대에서 최종적으로 재정정책에 대한 부분을 마무리하면서 십조 위안에 대한 지원을 발표를 했고요. 결국 이 부분은 중국 내수를 살리는데 한몫을 할 것입니다. 또 중국은 이번 트럼프 전 대통령의 당선으로 인해서 관세 육십 퍼센트에 대한 우려를 갖고 있는 상황인데 이 부분에 대한 재정정책도 사실 이번 전인대에서 나올 것으로 기대를 했지만 미뤄지면서 연말에 있을 연회에서 더욱 강력한 재정정책 카드를 사용할 것이라고 발표를 했으니 우리는 기대를 걸어볼 만하겠죠. 다만 지금 전반적으로 아시아 증시가 오늘 좀 약한 모습을 보이는 게 이런 전인대의 흐름에 대한 약간 실망감이 있다라고 좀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다만 우리 증시는 그동안 오른 게 없어서 실망감을 이렇게 표현할 그것도 없었는데 이렇게 떨어지고 있는 상황이다 보니까 조금 아쉬운 상황이고요. 결국 이러한 중국의 내수 살리기 정책 속에서 우리나라 증시도 결국엔 같이 움직이고 있다라는 상황이고, 에프엔에프의 엠엘비 매장은 특히나 중국의 내수가 이렇게 살아나면 엠엘비 매장들이 매우 긍정적인 매출 상승 혜택을 얻게 되겠죠. 추가로 에프엔에프의 브랜드 중 하나인 디스커버리도 지금 연내 백 개의 매장을 오픈을 시작한다고 하는 만큼 새로운 브랜드의 중국 시장 진출이 가져올 에프엔에프의 강력한 매출 성장이 기대가 되는 포인트입니다. 그러한 디스커버리의 이런 출시는 분명하게도 현재 성장이 둔화되었던 에프엔에프의 매출과 수익성에 플러스 알파로 프리미엄 value를 가져다줄 요인으로 보이고요. 이 부분이 당장 사 분기부터 시작된다라는 점 아주 강력한 포인트로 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네, 그리고 중국의 무비자 입국 허용국에 대해서 아홉 개국을 추가했다는 이야기를 지난주에 전해드렸죠. 이와 관련해서 벌써부터 국내에서도 중국발 여행객 예약이 엄청나게 늘어나고 있다고 합니다. 특히 여기 보시면 여기 어때나 인터파크 투어 등 다양한 여행사들을 통한 예매가 지금 몇 배수로 성장을 하고 있다고 하는데요. 결국 이러한 예매수의 확대는 매출로 이어질 부분이고, 중국 여행객의 증가는 우리나라 외에 함께 허용된 팔 개국을 포함한 총 이십여 개국의 국가에서도 동시에 진행이 될 텐데요. 이러한 움직임은 결국 중국 내수 활성화에 크게 도움이 될 것으로 보이고 있는 상황이고요. 그간 부진했던 중국 경기의 활성화에 분명히 크게 한몫을 할 것으로 보입니다. 이미 수치상으로도 이렇게 나타나고 있다는 점이 핵심 포인트가 될 것 같고요. 자, 그럼 정리하겠습니다. 결론! 현재 에프엔에프는 오랜 기간 하락된 주가 흐름 속에서 삼 분기부터의 실적 성장을 기반으로 바닥권 반등이 나오고 있었으나 늦더위 영향으로 인해서 삼 분기 실적이 지연되는 상황이 발생했고 사 분기로 실적 모멘텀이 이연이 되었는데요. 이러한 상황에서 주가는 주요 박스권인 육만 원에서 칠만 오천 원대를 이탈해버리면서 강력한 십 퍼센트대의 하락이 반영되고 있다고 보면 되겠습니다.
이와 관련해서 전저점인 사만 칠천 원 구간까지 주가 하락은 나타날 수 있으나 매물대가 거의 없는 구간인 만큼 적은 거래량에도 주가는 빠르게 반등이 나올 수 있다라는 거고요. 대주주가 팔십 퍼센트인 동사의 품절주 흐름이 더해져서 앞으로의 기대감만 반영된다면 주가는 더욱 빠르게 반등이 올 수 있겠습니다. 그 시기는 사 분기 실적에 대한 기대감이 반영이 되고 글로벌 디스인플레이션 영향과 금리 인하 기조로 인한 전반적인 소비 여력 증가에 따른 각 국가의 내수 활성화에 기대를 걸어볼 수가 있고요. 특히 에프엔에프는 중국의 비중이 큰 만큼 경제 활성화 정책 및 무비자 입국에 대한 영향을 받으면서 사 분기 실적부터는 실적 반등의 시작 구간이 되겠고요. 중국 신규 진출 브랜드인 디스커버리가 사 분기부터 오픈하기 시작하는 만큼 향후 프리미엄 플러스 알파의 value를 받을 수 있는 수준의 매출액과 영업이익 성장이 반영될 수 있기 때문에 우리가 투자의 관점에서는 단기적으로 주가 하락 리스크는 분명히 있지만 다만 향후 바닥권에서의 반등이 나오면 이 칠만 오천 원대의 박스권을 돌파해주면서 강력한 주가 상승이 재차 시작될 수 있다고 보고 있는 상황입니다. 이렇게 오늘 마무리를 드리도록 하고요. 오늘 F&F 하락이 크게 나온 만큼 주주분들 많이 속상하실 텐데요. 이 영상을 보시면서 다시 한 번 더 투자의 마인드로 접근하시면 좋겠습니다. 도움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번 꼭 부탁드리고요. 알람 설정까지 해놓으신 후 다음 영상도 빠르게 받아보시기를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제가 올려드리는 영상의 종목들 보유 중이시거나 매수를 하시는 구독자분들이 계시겠죠. 저 니즈원이 장중 브리핑과 매수 매도 신호까지 매일매일 텔레그램에 올려드리고 있으니까 제 영상을 보시면서 매매에 참고하시는 분들은 꼭 텔레그램 접속하셔서 투자 의견 참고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제가 텔레그램에 좋은 자료들을 계속해서 드리다 보니 지인들에게 공유를 해서 구독자가 아닌 분들이 무단으로 들어오는 경우가 있으신데요. 상담번호 공일공 구칠이이 칠이일팔, 공일공 구칠이이 칠이일팔로 텔레그램 입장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는 분들은 제 구독자임이 확인된 거니 문자 보내주신 분들 모두에게 텔레그램 링크를 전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